예, 안녕하세요. 예, 부세알람의 10분 세금 이야기입니다. 예, 길음롯데캐슬클라시아 청약 경쟁률 결과가 나왔습니다. 지난번에 신혼부부 특별공급 내용은 나왔었는데 오늘 이제 일반 공급 경쟁률이 함께 나왔고요. 이번 시간에 특별공급하고 일반 공급 청약 경쟁률을 알아보겠습니다. 예, 많은 분들이 10,000명이 넘습니다. 많은 분들이 접수를 했고요. 일단 롯데캐슬 클라시아 간단하게 개요를 보면은 지하 6층에서 지상 37층 총 19개 동이죠. 예, 총 2029세대인데 그 중에 이제 637세대 공급 중에 일반 공급 374세대, 오늘 요거 경쟁률 볼 거고요. 특별 공급 263세대, 청약 접수 결과랑 경쟁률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세부적으로 보면은 일반 공급하고 신혼특공 121, 다자녀, 노부모 19세대. 예, 기관 추천은 여기서 미리 이건 다 당첨자를 기준으로 한 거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제외하겠습니다. 기관 추천은. 예, 먼저 특별공급 청약 결과 보겠습니다. 예, 전반적으로 전체 청약 경쟁률은 한 7.8대 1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 7.9대 1. 그리고 그러니까 뭐 특이한 건 일단 신혼부부 쪽에서 지금 많은 분들이 접수가 이루어졌어요. 예, 경쟁률이 이렇게 올라간, 평균 경쟁률이 올라간 거는 아무래도 59A, B 타입, 예, 또 C 타입에서 많은 분들이 지금 접수해서 평균 경쟁률이 좀 올라갔습니다. 예, 요렇게 타입별로 보시면 되고요. 84A 타입 같은 경우도 신혼부부 같은 경우 이제 40가구 모집하는데, 예, 해당 지역에서 301명이 지금 접수를 했습니다. 평균 분양가를 보면은 평당 한 2200, 평균 2289만원, 거의 2300이죠. 예, 25평형 같은 거 5억 6천에서 6억 4천. 이게 또 그렇게 뭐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낮은 금액은 아닌데, 다른 워낙 고분양가 아파트들이 좀 많이 나오다 보니까 약간의 좀 착시현상이라고 해야 될까요? 예, 그런 것도 좀 보여진 것도 같습니다. 84 타입 같은 경우도 7억 7천에서 8억 1,300 정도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특별공급 내용 참고하시고요. 다음으로 일반공급 경쟁률 한번 볼게요. 지금 일반공급 경쟁률이 뭔가 하나 지금 여기 좀 오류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원래 842 타입이 입주자 모집 공고 기준으로 4가구거든요. 그래서 근데 제가 뽑은 거는 4가구 그대로 했어요. 평균 경쟁률 32.73대 1. 근데 이제 언론 기사들을 이제 찾아보면은 5가구로 돼 있거든요. 842 타입이. 그래서 32.64대 1로 있는데 이게 좀 약간 오류가 있는 듯 해요. 그런데 요거 지금 4가구 공고문 기준으로 한 겁니다. 저는 공고문 기준으로 하면은 평균 경쟁률은 32.73대 1이고요. 뭐 그렇게 크게 뭐 중요한 건 아닌데, 그리고 한번 최고 경쟁률 보겠습니다. 최고 경쟁률은 112 타입에서 나왔고요. 7가구 모집에 934명이 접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최고 경쟁 133대 2의 경쟁률을 보였고요. 최고 접수 건수는 59B 타입에서 나왔습니다. 118가구 모집에 3697명이 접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경쟁률은 31.33대 1입니다. 그리고 59A 타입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9가구 모집에 지금 736명이 접수를 했고요. 81.78대 1의 경쟁률입니다. 그리고 84 타입 같은 경우는 84A 타입이 최고로 지금 많이 접수가 됐고요. 114가구 모집에 2,900명, 25.6대 1이고요. 그리고 84B 타입이 최고 경쟁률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22가구 모집에 1,080명 접수를 했고요. 49대 1 경쟁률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서서 보여드렸지만 분양가는 각 타입별 평형별 112 타입은 43평 정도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지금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결론적으로 롯데캐슬 클라시아 일반 공급 청약 경쟁률은 전체 374가구 일반 공급입니다. 4가구 모집에 12,241명이 청약 접수를 했고요. 그래서 평균 경쟁률 한 33대 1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2019년 6월 4일이고요. 이때 뭐 예비 입주자부터 해서 특별공급, 일반공급 모두 발표가 됩니다. 동호수까지 발표되고요. 서류 제출은 6월 7일부터 6월 10일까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계약 체결은 6월 17일부터 6월 19일까지 계약 체결이고요. 서류 제출할 때는 이제 견본주택에 하셔야 되죠. 길음동입니다. 길음동 940-2번지고요. 길음역 9번 출구 있는데 견본주택 여기고 이건 뭐 아실 테고요. 그리고 중도금 대출은 어쨌든 개인적인 사정에 의해서 대출이 불가할 수 있다 그러니까 오늘 처음 보시는 분은 이 내용 한번 다른 뭐 대출 가능 여부 요거로 한번 좀 가늠해 보시기 바랍니다. 뒷부분에 계산하는 내용 좀 나와 있어요. 참고하시고요. 일단 내용을 보면은 370여 가구 모집에 한 12,000여 명이 접수를 했죠. 그리고 뭐 분양가는 뭐 개인적으로 그렇게 뭐 낮은 분양가라고는 보이진 않았는데 어쨌든 그 강남이나 이런 데에 비해서 좀 상대적으로 분양가가 좀 낮아 보이는 그런 효과를 좀 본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 어떻게 참고나 도움이 되셨나요? 참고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추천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부세알람의 10분 세금 이야기였습니다.